한 달 전에 이제 버마에서 쿠데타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500명의 민간인이 죽었는데 한국에서는 쿠데타가 한국에서는 안 생기나? 왜 안 생기지? 생길 수가 있나 없나 뭐 궁금하실 거예요. 5.16 혁명을 쿠데타라고 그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쿠데타 형태의 혁명이죠. 5.16은 명백하게 쿠데타 형태의 혁명입니다. 이거는 동남아에서 가장 똘똘한 민족이 버마입니다. 제 경험으로 제가 버마에서 만 48개월 4년을 살아봤고 그 전에 5년 동안 버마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2박 3일, 3박 4일 이렇게 해서 이제 출장을 다니고 10년을 제가 버마에서 살아보고 장사를 해봤는데 동남아 십수개국 중에서 가장 똘똘한 민족이 버마 민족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다른 동남아 국가처럼 버마도 3계절입니다. 온대지방, 북위 20도 이상의 온대지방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만 북위, 남위 20도, 적도 사이에 있는 국가들은 전부 다 3계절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니고 sunny, rainy, dry season입니다. Sunny, 햇빛이 쨍쨍 쬐는 때, rainy, 그 다음에 비가 오는 시절, 그 다음에 드라이, 건조한 때, 여기 3 시즌인데 버마도 3계절입니다. 그래서 주식인 그 버마 사람들이 먹는 주식인 그 쌀이 대부분 이모작입니다. 이모작. 이모작이 아주 어떤 지역에서는 3모작까지도 하지만 전부 이모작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두 번. 불교를 이 버마의 95%가 불교인데 버마의 불교는 소승불교입니다. 이걸 영어로 얘기하면 lesser wheel이라고 그럽니다. L-E-S-S-E-R, lesser, less에 ER을 붙여서 lesser wheel, 작은 바퀴란 뜻이죠. 소승, 승이라는 게 바퀴 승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소승불교를 영어로 lesser wheel이라고 그러는데 버마의 불교는 소승불교입니다. 이게 이제 사회 참여를 하는 대승불교를 갖고 있는 스리랑카, 베트남과 이제 대비되는 거죠. 대승불교는 중생을 구제하는 게 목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독재를 한다 그러면 독재에 맞추어서 이제 스님들이 이게 이제 주먹을 휘두르고, 근데 이제 이 소승불교는 아유, 그거 사회 참여 필요 없어. 나는 그냥 이렇게 부처님만 잘 모시면 돼. 그냥 난 나 혼자 이렇게 도 닦고, 쉽게 얘기해서 도만 닦는 게 소승불교입니다. <coughs> 제가 이제 <coughs> 버마에 90년대 <coughs> 초반에 싱가포르에 있다가 이제 버마에 갔는데 그 파티를 이제 대사관에서 하는 그 파티에 제가 갔더니 한 그 영감님이 저한테 와서 이제 자기가 1950년 한국 전쟁이 끝나고 53년에 이제 전쟁이 종결되고 한국에 쌀을 원조를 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버마, 필리핀 이런 데서 쌀을 원조받은 쌀을 먹은 기억이 납니다. 저도 그때 한국으로 쌀을 원조를 해줬다. <clears throat> 그 당시 자기가 농림부의 담당 과장이었었다. 그랬었어요. 근데 그 자기가 농림부 과장으로서 한국에 쌀을 원조해 줄 때 그 배를 선적하고 이런 걸 다 나가서 체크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뭐냐, 이게 한국은 이렇게 잘 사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그 눈물을 흘리는 거를 제가 보고 참, 아, 그랬구나. 이제 그 생각을 그때 했었습니다. 1990년에. 근데 이제 버마가 왜 이렇게 군부가 계속해서 한 80년 동안 집권을 하고 있을까 참 저 의문이 들었어요. 왜 그럴까 그랬는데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국 경우 6.25 그 전쟁 중에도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군인들을 미국에 유학을 보냈습니다. 프랑스도 보내고 영국도 보내고 몇 명이지만 전쟁 중에도 군인들을 미국에 유학을 보냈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군은 교육을 엄청나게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받은 교육을 가지고 군인들이 전역을 하자마자 즉시 우리 그 시민사회에 적응을 합니다. 지 군인들은 군복을 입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직업 군인들의 시민 <coughs> 의식이 우리 한국은 굉장히 성숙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에도 제대해서 옷 벗으면 금방 어느 회사에 가서 훌륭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교육을 군대에 있을 때 계속 지는 투자를 정부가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버마나 이런 사회주의 국가 체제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버마는 공산사회주의는 아니지만 사회주의 경제체제, 사회주의 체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회주의 이념의 그 정부는 국민을 보호해줘야 될 대상으로 여기는 겁니다. 아, 국민은 정부가 보호를 해줘야 돼. 정부가 할 일은 국민을 보호하는 일이야. 여기에 사회주의 정권은 꽉 생각이 차 있어요. 근데 자유민주주의 사회는 어떠냐? 정부와 국민이 각각 50-50입니다. 정부는 정부 할 일하고 국민은 정부에 해야 될 일, 정부에 해줘야 될 일. 4대 의무가 좋은 예가 아닙니까? 교육의 의무. 이건 싫어도 교육을 받아야 해. 국방, 싫어도 군대를 가야 됩니다.
4대 의무가 있잖아요. 지인은 교육, 납세 의무, 또 세금 내야죠. 그러니까 국민은 자유민주주의의 국가의 국민은 정부로부터 받는 게 아니라 보호도 받지만 법에 의해서 안전, 치안 이런 혜택, 또 지금 고용보험이라든가 이런 보험도 받지만 당연히 국가에 대해서 해야 될 임무도 같이 뛰고 있습니다. 근데 사회주의 국가는 국민들 어때? 가만히 있어. 정부가 다 보호해 줄게. 해야 될 일이 아니고 국민을 보호해 줘야 될 대상으로만 정부가 생각을, 착한 정부죠. 바보 같지만 착한 정부입니다. 사실은 착한 정부인데 북한 중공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국민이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니네들을 다 보호해주고 있으니까 니네들은 똘똘해질 필요가 없어. 그냥 그대로 있어. 정부가 다 보호해주는데 네가 무슨 뭐 다리 똘똘해지는 건 골치가 아프잖아요. 정부가. 그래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는데 많이 배울 필요가 없다. 이게 사회주의입니다. 배우지 말아라. 정부가 먹여주고 뭐 강냉이를 먹어도 먹여주고 그냥 비가 새는 데도 재워주고 또 입혀주고 신발 전부 다 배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 국가는 국민을 보호해야 될 대상으로 해준답시고 해주는데 실제로 알고 보면은 거지같이 해주는 거죠, 아주. 예? 그러니까 국민이 똘똘해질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국가가 필요로 하는 지식만 가르치고 배워라. 요것만 가르쳐줄 땐 니네 요것만 배워. 국가가 필요로 하는 지식을 누가 지정을 하느냐? 돌대가리 국가 지도자들이 정하는 거예요. 돌대가리 국가 지도자들이 국민들이 배워야 될 지식을 이렇게 딱 정해주는 겁니다. 그 다른 거 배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학문의 다양성이 죽는 거죠. 융복합, 융복합, 융합, 복합하는 이 융복합 학문. 그러니까 공대에서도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공과대학을 나와도, 공과대학은 용어도 잘 안 씁니다만, 공과대학을 나와도 인문사회학을 모르는 공과대학생은 취직을 못합니다. 융복합이죠, 이게. 인문사회학이라는 게 뭡니까? 인간성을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humanity, 인간성을 배워야 공과대학에 배운 지식을 써먹을 수 있다. 이게 융복합입니다, 이게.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생각도 못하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좌파 정부가 하는 쿠데타, 점진적 아주 가랑비에 옷 젖듯이 국민을 멍청하게 만드는 거예요. 좌파 정부. 지금 이 정부가 그렇습니다. 쿠데타를 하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뭐 군대를 동원해서 광화문 광장에 태극기 들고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슬금슬금 가랑비에 옷 젖듯이 국민 정신을 해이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학문의 다양성. 전교조 교육감 보십시오. 다양성 합니까? 똑같이 이놈이 공부 열심히 해도 70점이고 여기가 80점이니까 70점을 80점으로 끌어올릴 게 아니라 니네 80점은 뭔가 특별한 혜택을 받아서 그래. 이 혜택을 없애. 니네들 70점이 내려와. 하향 평준화 시키는 거죠. 이게 국민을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게 이 전교조를 밀어주고 있는 정부의 쿠데타입니다. 이게 지식의 쿠데타. 이게 아주 극악한 적이죠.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있지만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와 맞물려서 교육감 선거도 합니다. 여러분. 교육단체장, 서울시 교육감, 경기도 교육감, 13개 교육감이 있지 않습니까? 서울, 부산, 뭐 이게 자치구, 특별시 빼고, 특별시 포함해서 이 교육감 선거에서 교육단체장 전면 교체를 해야 됩니다. 물론 광주, 전북, 전남 교육감은 좌파 교육감들이 계속해서 바뀌고 갈 거예요. 그렇지만 교육감 선거 내년에 꼭 지방자치단체장뿐이 아니고 대통령뿐이 아니고 교육감 선거도 꼭 바꿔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아주 엄청난 이 보십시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뭐 조금 공부 열심히 시키고 그러면 뭐 전부 다 그 뭡니까 그 특수학교, 특수목적 학교 전부 다 없앤다는 거 아닙니까? 다 병신되는 거죠. 다 바보 되고 요런 놈들 싹 바꿔야 됩니다. 내년엔. 또 경기도 교육감, 교육 그 부총리까지 한 김상 누굽니까? <clears throat> 전부 다 학생들, 똘똘한 학생들 다 멍청하게 만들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선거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통령뿐이 아니라 또 지방자치단체장뿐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 미래를 책임지는 교육감도 싹 갈아야 됩니다. 이 기회에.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